안녕하세요! 웃겨듀오의 최기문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아주 흥미로운 영상을 봤습니다. 근데 커피 체리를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를 볶으려면은 원두가 있어야 되니까 생두를 구했습니다. 사장님, 물건 받으러 왔습니다.
아유, 오셨어요? 진짜 이거 하실라고요?
<laughs> 아니 이거 근데 이게 그러니까 커피가 되긴 되잖아. 사람이 먹어도.
아니 뭐 먹고 싸면 뭐 씨앗 나오듯이 나오긴 나오죠. 근데 이거 굳이 사람이 이거를.
오케이. 짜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그냥 뭐 누룽지 먹는다는 생각으로. 빰.
변이 나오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변이.
네네.
두 알을 잡수시면은 한 4-5시간 걸리니까.
네. 빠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고 계속 원두를 먹으면서 화장실에서 녀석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러워! 네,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이 원두를 불을 켜서 볶아줘야 됩니다. 오, 진짜 근데 냄새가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와, 원두를 빻아줍니다. 이렇게 커피와 <laughs> 핸드드립 아메리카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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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싸싸. 오, 거품이 난다. 어머, 우와. 짠. 오, good. 짜잔.
오케이.
왜 이렇게 늦게 와? 시원하게 한 잔 먹어.
와, 잘 마실게. 와, 존나 더워, 씨.
오늘 그래도 좀 그나마 낫다. 근데 습해.
존나 덥긴 더워, 씨.
시원하지?
에이, 카페로 가지 왜 나왔어?
아니, 밥 먹어야 되니까 어차피. 아, 앉아있다 가자.
바로 가자.
응. 힘들어. 너 기다리느라고 나 진이 다 빠졌어. 아, 뭐 먹을래? 뭐 먹을지 좀 생각 좀 해봐.
아니, 여기서 뭐 그거 먹지, 칼국수 저번에 먹으려고.
커피 맛은 좀 어때?
맛있어.
응?
그럼 커피 맛이야. 뭐가 뭐.
커피 맛인데 뭐 고소하다, 산미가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맛 평가.
트름이 나는 맛이다.
아니 이게 내가 내린 커피거든 직접.
이거?
먹을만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뭔데?
봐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라고.
뭐야?
빠밤. 내가 직접 만든 커피 영상이야. 많이 먹었다 야. 아, 맛있다.
뭐야? 이거야?
싸.
똥이야 이거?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이 씨발.
어때? 어때? 어떠냐고?
아이 씨발 진짜.
어떠냐고? 어떠냐고? 어떠냐고?
아 씨발 같으냐? 아 씨발 뭐 또? 진짜야?
어때? 아니 맛있다며.
진짜야 저거? 빨리.
맛있어?
씨발 이거 저 존나 이거 선 넘었지 씨발 이거는 진짜.
아니 그러니까 어떠냐고.
아!